맞아요. 아니, 그니까 근데 만약에 Q 겹쳤으면 만나긴 했을 거예요. Q가 안 겹쳐가지고. 근데 지금
아, 저 이 판하고 화장실 갔다 내 앞에.
오케이. 어, 뭐야, 얘 빼방패 안 들었네? 뭐 들었지? 재생의 바람 들었나?
철거 재생의 바람. 불구레이지.
피차는 게 재생의 바람 같긴 하다.
재생의 바람 이제. 마순발에 절대 집중 들었어. 이거 저 지금 레드 시작이거든요.
오케이, 빠짐.
이래끼 조심하고 빠져.
아, 이거 top이네. 아, 이거 당한 것 같은데?
어, 나디나.
불 빠졌다.
오, 잘 빠졌는데, 안 써도 되냐?
뭐,
어, 안 쏘고 사네, 저건.
오. 아, 근데 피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이게 위로 올라오지. 야, 이거 부시 안에
먼저 푸시해드려요?
오셈. 예, 우리 분 들어왔어요.
이거 리산도 같이 올라오긴 함?
이겨요, 저 도치라서. 어, 이겼다. 보고.
잡았고.
이것도 됨. 천천히, 천천히.
이분 1레벨이네요.
점멸 뺄 수 있어. 와씨, 계속 go, 계속 go. 레드 평타만.
이분 플 있음? 플 있음?
네, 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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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음.
오케이. 어, 잡았다.
따라갈 수 있지.
예, 마무리됨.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어, 뭐야, bottom 왜 죽음?
진알리인데.
아니, 저 카이사 라칸 상대로 라인전 지고 시작하면 많이 힘들 텐데.
정복자인데.
아, 얘 왜 이래?
아래쪽에 가면, 아래쪽에 가면.
아, 카밀이에요? 오케이. 빠짐.
아래쪽 바에게.
아, 이거, 이 다음 라인 빠르게 먹고 집 가서 티아멧 사와야 될 것 같은데. 절대 집 못 가게 하네.
무조건 아래쪽에 가면.
오케이, 오케이. 저 플래시 없어서 이거 하러 올 듯.
Bottom 오래 싸우면 그 카밀 가는데.
아, 카밀 빨리 얼굴 비춰줬으면 좋겠다. 스트레스. 아, 리산도 그냥 삭제했으면 좋겠다. 갈리오니 리산이니 그냥. 개 마음에 안 드네.
일산 마나 180이면 스킬 다 쓰네.
예.
카밀 여기? 카밀 여기. 빠진다, 저 친구.
아, 제발.
Bottom 제발. 진 평캔 왜 이렇게 많이 해?
미드 집 갈게요. 아, 아깝다.
나이스. 다행이다. 아, 잘 잡았네.
리산. 이거 핑 잘못 찍음.
어? 잡았는데, 이거? 잡았는데? 얘 풀 없잖아. 아, 있나?
있음.
스페 빼고.
빼실 수 있나? 빼면 개이득이긴 한데.
뺄 수 있어. 풀 써라. 아, 오케이.
와, 나이스.
무빙으로 뺐다. Q 없었는데.
좋았다. 나이스. 근데 미드 이래놓고 이제 갱, 제가 볼 땐 무조건 한번 당하고 죽은 다음에, 아, 이럴 것 같거든요, 저 혼자. 딱 느낌이 그런데.
다음 리포시죠, 뭐. 알면서 그래요.
아, 에반데? 아, 근데 top 많이 힘들어 보인다.
아, 이거 top다리 봐줘요. 상성이 발 분리해서 저게. 이거, 다이브인 것 같은데. 일단 카밀 무조건 top 쪽이긴 한데.
저,
라인 가자. 라인 가서 먼저 밀고 와야 돼, 프라임.
아, 근데 또 먼저 밀기도, 이거 카밀 안 보이면 먼저 못 밈, 제가.
위쪽에 지금, 위쪽에 시야 뚫었으니까 위로 무빙하면서 라인 밀어보자.
리산 위쪽 무빙이요.
카밀 여기 있다, 카밀 여기 있다. 싸울래요?
예, 싸워도 됨. 이거 라인 그냥 먼저 밀까요, 이번 라인?
네, 밀어도 돼요. 지금 top 비교 잘해놔서 라인 먼저 밀고 top으로 뛰세요.
오케이.
일산 6이다.
리산 6, 저도 6. top 뛰는 중. 오케이, 확인. 강타.
점프. 갑니다.
가셔도 될 듯?
먼저 갈게요, 먼저 갈게요. 아, 뭐야.
아깝다. 까비.
이게 있었네.
이거 리산 올라오고 있어요?
응. 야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리산 아직 안 보임.
이거, 여기서 하면 안 되나?
아직 안 보임.
정 레드 해도 될 듯?
내려갔다. 그럼 또 알라인 그냥 빨리 밀게요.
카밀 내려오거든요.
기다려.
그러면 레드 안 침. 치고 뺐음.
얘 이쪽으로 갔는데,
이거 top 보고 오라 하면 무조건 먹거든요.
그냥 다시 라인 갈게. 이거 bottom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리산 아래쪽으로 무빙 쳤는데.
아, 집 간 건가? 집 갔을 수도 있겠다. 맞네.
총검. 아, 벨트. 카밀 무조건 아래인데.
오케이.
이거 레드 봐줘요, 지금.
오케이.
레드 봐서 와드 써도 되고.
와드 없어서 그냥 이거 포로만 박아놓을게요.
오케이. 자, 저쪽에 핑 박아놔서 보러 위치 옮겨줘.
뭐야. 아, 포로 지웠구나. 쿨이네. 얘 안 보임. 아이고.
와, 씨. 역시 상성은 상성이네.
아, 이거 bottom 위험하지 않나? 이거 상대 저 바위게 칠 것 같은데.
바위게 위에 거 떴어요. 위에 거 먹었어.
아, 오케이.
아래쪽에 바위게 없어. 여기 와드. 그냥, 탈론. 그냥 거기서 바로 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러면은 진짜 너무, 너무 어중가? 아, 잠시만요. 여기 그냥 bottom 해봄.
그런가.
예.
탈론 그거 카밀 있을 거야.
오케이. 맞는 것 같다.
이거 봐, 있잖아. 뒤에 있네. 카밀 6, 카밀 5다. 급하게 안 해도 됨, 이거. 어차피 top이 저렇게 해도 계속 푸시해놓고 타워 피 많이 빼놔가지고. Top 근데 씨발 딜교 안 봐.
답이 없구나, 저거 구도가.
너무, 너무 세다 저거. 저게 라인전 1대1 절대 못 이겨서.
<clears throat> 리산도 아래쪽 같이 보는 것 같아요.
카밀 있다, 카밀 있다, 카밀 있다, 카밀 있다, 카밀 있다.
아, 여기 있다. 이거 bottom 제가 먼저 뛰었음.
괜찮은데? 어?
저기 마무리가 안 되네.
아, 진짜 계열받네.
열받네. 아, 레넥 넘어왔네. 아야, 이거 진 여기까지만 하자.
저 살았음.
야, 이거 저거, 네, 그거 못 살려드릴 것 같은데?
저 살려줘요. 일로 와봐.
글로 리산 가. 아, 여기, 리산 여기 있다.
나 살 것 같은데 이러면?
저 근데 여기 벽 다 빨간색이라 거기서 광머진 못 해드림.
산 거 같은데? 산 거 같은데?
와, 나이스. 이러면 top도 이득 개 크다. 아니, 진이 근데 저기서, 깜짝이야.
아, 나 존나 잘했다 이거.
아, 방금 건 인정. 개 잘했다.
적팀도 타워 맞고 죽을 줄 알았는데. 역시 굶주린 사냥꾼 캐리. 아마 저걸로 피업해가지고 위에 가면.
아, 맞다. 카메 노플?
오케이.
어? 아, 맞지. 응, 맞아, 맞아.
카이사도 노플.
얘 집탐? 집 가면 벨트 나올 듯? 그쵸, 님들. 풀 빠졌죠, 카멜? 기억이 안 나. 아싸, 블루. 아, 랩차나. 무조건 먼저 내려가서 그런가?
정글 먹어도 됨. 정글 먹어도 됨.
어, 이거, 이번 칼부만 먹음?
응, 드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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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셈. 저도 집 갈 거임, 이거 먹고.
아, 나이스.
Nice bottom. 역시 진이 템 저렇게 뜨니까 이김.
이러면 또 흐름 넘어오지.
Top 기다리라 했는데 딱 부시에서 나오네.
얘네 지금 top 쪽으로 다 모이고 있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Bottom
아, 이거 mid dive잖아?
카메 좋겠다.
어, 이거 피했거든요?
어? 잘 피했다. 한 번 더. 궁이다 이거. 어?
아, 궁 이거 풀리는 거 봐. 개빡치네. 하나 피하니까 하나 들어오네.
이쪽 벽 없었나?
예, 지금 그쪽 아직 빨간색임.
존나 아깝다.
아, 이게 궁이 님들 크게 마음에 안 들어요. 궁 다음에 자동 평타 판정 때문에 궁을 써도 은신이 안 되잖아.
아, 뭐 이리 세, 리산.
이상 무난하게 커가지고 좀 많이 쌤. 어, 나이스 잡았다. 와, 와, 방금 W 피한 거 피지컬 지쳤다.
인정.
와, 화끈하시네. 저거라네.
나 되면 죽어야죠.
<laughs> 아, 방금 건 진짜 쌉인정. 아까 산 거랑.
아니, 이게 미드 라이너다. 정글러 안 되지. Top 여기.
붙어드림? 안 붙어드려도 되죠?
미드 잡아도 돼요. 잡아도 돼요. 잡아야 돼. 미드 커버. 이거, 아, 텔 탔다.
인지한 듯.
아, 이거 해도 되는데? Nice bottom.
Nice bottom.
Bottom back ping 찍어주네.
카밀 갔어, bottom.
아, 이 난가? 아, 깜짝이야, 씨. 왜 저런 거 하지?
카밀 무조건 보신데.
개놀랬네. 백핑은 찍어줬거든요?
아씨.
위험핑 찍었는데. 아, 나이스! 잘했다. 아, 이거 와드네. 아, 리산 개빡친다. 할 수 있는 게 없네. 진짜 킬 먹어봤자네. 아, 뭐임, 이거.
적정거리 더 짜증날걸요. 님 계속 백업 다녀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렇긴 할 듯.
아, 제가 탈론 존나 싫은 게 적팀일 때 맨날 정글 잡으러 와가지고 라인 솔킬 한다고.
아, 그건 맞아. 아니, 근데 저거 뭐임? 왜 칼날부리 저거 작은 거밖에 없음.
제가 작은 거만 남겨놨죠. 이걸로.
아,
금방 뭐 아까 먹고 바로 올라간 거라.
있는 줄 알고 개빨리 뛰어갔는데.
라칸 올라갔네.
우리 레드 들어온 건가?
그도 되긴 하는데 그거 안 잘리면 돼.
오케이, 오케이.
토템 있으면 카냐브리 쪽에 바로 보였어?
아, 여기 있네요. 예, 저기, 저기.
카밀 내려간다 다시. Bottom이 갱 받으면서 라인전 이겨주니까 존나 편하다 게임.
전판부터 bottom 좀 느낌 있네요.
왜 나는 강등이 되고 나서 이럴까?
<laughs> 아! 바로 느낌 있다 하자마자 느낌 있네.
칭찬을 해주면 안 돼요.
느낌 없는데? 왜 저러지?
어?
어? 잠시만요. 아, 이거 나 물인가?
아니야, 혼자임. 리산드라 미드. 잡아야 돼. 어? 광대. 나이스. 1광대 추가.
오케이. 탈론 개사기 챔프네.
리산 공 샀나?
있을걸요? 안 쓴 거 같은데? 썼나? 있죠.
잘 씹네.
아, 방금 좋았다.
아, 어?
어? 나이스. 아싸, 게임 끝났다.
알리가 저걸 잘 들어갔네. 하, 이건 질 수가 없다. 진짜. 이거 지려고 한번 해봐라, 진짜.
이거 지면 오늘 그만하죠?
어, 뭐야. 랭텔, 텔. 그니까. 랭텔포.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어?
뭐야, 고치 왜 안 맞아?
어?
한번 뺐다가 Q 박. 50!
방금 일부러 사람인 척 하신 것 같은데?
오늘 컨디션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치가 이상하게 안
한 대만 더 잡았다. 플래시까지? 아, 맞네. 아깝다. 아니야, 나 이거 스킬 쿨이 없다.
맞네. 뭔가 아쉽네.
늑대나 먹어야지. 네, 지금 좀 많이 빡겜 중이에요. 여기서 빡겜 안 하면은 못 이김.
더 뗐는데? 너무 내절했, 나이스.
아니, 많이. 아! 아깝다.
내절한 줄 알았는데, 이래 W라 존나 사기네.
아, 이거 이래 승전보까지 딱 들어갔으면은 다 살릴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고.
아깝다.
네, 탈론은 선요우무 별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드 요우무랑 탈론 요우무랑은 좀 다른 느낌이라.
맞아.
그러니까 얘는 드락사르가 좀 필수라고 해야 되나?
탈론은
선템으로?
저거 드락 안 뜨면 딜 안 나와서
맞음. 느낌이 좀 달라요.
저게 드락 두 번 터뜨릴 수 있어서. 카메 top, bottom dive를 해.
네, 암전 패시브가 좋긴 하죠. 특히 탈론이랑 좀 잘 맞죠. 카직스, 탈론 이런 애들. 저 직감? 그 라인 드셈?
오케이. Overfarming 오지게 해버렸네.
앨리스님 특성이 뭐냐는데요? OP.GG 가시면 있지 않나?
OPGG에서 한번 보세요. 이거 말로 하기 힘든.
저분 피해 맛이랑 굶주린 사냥꾼 드는 건 제가 알거든요?
PMR 그거 챔프마다 다른데 지금은 비어라 한번.
일단 저분 굶주린 사냥꾼 드신답니다. 끈질긴 안 들고. 참고하세요. 저분,
레넥톤 bottom.
오케이. 아, 이거 이렐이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Bottom 라인 안 드실 거예요?
레넥이랑 말라인 서 있고 싶지 않은데. 어? 아, 여기서 뭐 하나 노려봄. 오일 듯? 이러고 있으면.
저 할 거 없어서 저는 jungling 하고. 저기서 이득 더 볼 게 없어서. 여기서 정글 다 빼먹다가 저 블루 나오는 타이밍에 이렐리아가 bottom push할 때 그거 맞춰가지고 저 블루 들어갑니다.
이거 카멜 자름?
렌즈 안 보이다가 들어가서 뿅 뒤에 씹었네.
오, 개 잘했다, 카멜.
그러나 잡았다.
인정, 방금 거. 개 잘하네.
잘 씹었네. 레넥톤 bottom 보였거든요. 이거 숫자로 밀면 돼요.
저 top 이거 타워 압박 들어감.
다 같이 왔네. 어? 어, nice.
저는 bottom 가야 되는데.
Nice 아닌데?
버릴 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알리 산다고? 까비. Mid 타워, mid 타워. 나는 다시 이거 top 타워 압박하고. 카멜 아직 no궁이니까.
템포 조절 하셈. 다 갔음.
음.
나이스. 카이사 궁.
아, 리산 궁 있는 줄 알았네. 저렇게 하여 막 까불길래 깜짝 놀랬다.
바론만 먹으면 게임 끝나겠다. 매장에 사와야지.
불클 가야겠다. 아, 불클 가면 또 왜 가시냐고 그럴 텐데. 이번 판 그냥 헤르메스 가서 갑니다.
뭐가요?
헤르메스 가서. 거기다 팀에 불클 올릴 사람도 없어가지고. 듀오 mid 정글인 것도 그렇고 그냥 탈론이 앨리스랑 너무 잘 맞음. 그냥 잘 맞는 것도 아니고.
서로 딜 보충이 돼가지고.
게임 터트리기가 너무 좋아서. 잡았다.
이거 돼.
어? 와, 평타 안 들어갔다.
원딜 컷.
아, 플래시까지 쓰네.
여기까지. 바론 가요, 바론 가요.
오케이, 오케이. 이 판 유튜브에 올려도 됨? 끝났네.
도렌이다. 상관없어.
오케이. GG.